안녕하십니까, 용월아재입니다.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 중에서 크리스마스쯤에 피는 크리스마스 cactus들이 지금 한창 피고 있는데요. 지금 1월달인데도 여기는 먼저 핀 거는 적고요. 여기 위에는 흰색, 분홍색들은 지금 활짝 또 피고 있습니다. 요게 한 나무예요. 엄청나게 큽니다. 지금 이제 꽃이 다 져서 따줘야 하는데요. 제가 너무 게을러요. 요 밑에는 빨강이 피고요. 요 위에는 제가 작년에 접목을 한 거예요. 요게 흰색이고요. 요게 완전 형광색도 아니고 연분홍색에 가까워요. 요게 이제 늦게 피고 있는데요. 이 뒤에는 지금 흰색들이 많이 피갖고 있어요. 이게 왜 좋냐면 요 목기린에다가 접목을 한 거예요. 목기린은 거의 바닥에도 잘 살거든요. 그래서 흙을 그렇게 가리지는 않아요. 여름에도 아주 강해요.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들이 여름에 대부분 더워서 무르거나 아니면 장맛비에 무르거든요. 요게 다 접목된 거예요. 보세요. 접목되면 성장도 거의 2배 이상 빠르거든요. 이렇게 가지가 우죽순 막 나온답니다. 그리고 접목의 또 장점이 여러가지 색상을 한 나무에서 볼 수 있어요. 빨리 크지, 잘 안 죽지, 여러가지 색상을 한 나무에서 볼 수 있지. 얼마나 좋아요. 요거는 지금 좁은 베란다에서 촬영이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. 와우, 돌아서니 연분홍 가재발 선인장들이 이제 막 피고 있어요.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이라도 피는 시기가 다 틀리더라고요. 빨리 피는 게 있고 늦게 피는 게 있고 부활절에 피는 게 있고 크리스마스 정도에 피는 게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. 자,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. 여기도 지금 한창 피고 있는데요. 세 가지 꽃이 폈습니다. 한 나무에. 요거는 빨강색이고요. 요거는 정말 형광색이고요. 너무 이쁘죠? 요거는 흰색 종류가 희한하더라고요. 어떤 해는 흰색이 피고 어떤 해는 이렇게 아주 연분홍 꽃이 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이게 다 접목이에요. 여기 안에 나무가 다 있거든요. 이 나무가 다 있어요. 이게 나뭇잎 선인장, 목기린 선인장이에요. 이렇게 다 붙이잖아요. 접목하는 방법도 굉장히 쉬워요. 목기린 요 껍질 까고 속 대궁이만 남긴 채 요 가재발 선인장이나 게발선인장 또 끊어서 꽂아 주기만 하면 돼요. 흙에다 키우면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기 어려워요. 묵은둥이 되기 전에 여름 장마나 더위에 진짜 물러서 갈 수 있거든요. 아까 먼저 보여준 거는 이거랑 제가 같이 산 건데요. 이건 제가 산 게 아니고 금장님께서 산 거고요. 먼저 보여준 거는 제가 산 건데요. 금장님께서 너무 무거워서 들기 힘들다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근데 저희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<laughs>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금장님 보시면 <laughs> 후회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여기는 거의 흰색이에요. 희한하죠? 여기는 거의 연분홍색이고, 거의 뭐 네 가지 색이 폈다고 봐야죠. 이쪽에도 다 연분홍색이고. 보통 사람들이 선인장을 접붙이거나 이렇게 하면 식물 학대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저는 생각이 달라요. 이렇게 식물들이 접목을 함으로 인해서 잘 사는 경우도 많아요. 여기는 작년 12월 달에 크리스마스 정도 돼서 꽃이 한두 개씩 피고 꽃봉오리가 바글바글 맺은 걸 사왔었거든요. 근데 환경이 정말 화원하고는 완전히 틀리잖아요. 얼마 안 가서 잎이 우두두둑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일단 떨어진 잎들은 이렇게 모아놨는데요. 요거도 삽목하면 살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여기도 또 떨어져 있네요. 며칠 안 봤는데. 얼마 안 돼서 제가 잎이 떨어지길래 분갈이는 새 흙에 다 했거든요. 지금 이제 잎이 거의 많이 떨어지진 않는데 분갈이 하고 나니까 <laughs> 화분이 또 이렇게 늘었답니다. <laughs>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, 물론 시장에서는 꽃봉오리가 맺혀 있거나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이제 출하를 해야 되지만, 여러분들은 구매하실 때 그때 구매하면 진짜 이렇게 환경이 탁 바뀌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대부분 다 잘 안 되거나 죽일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봄, 가을에 삽목을 해서 키우는 게 제일 잘 사는데요. 특히 한 9월 중순에서 10월 중순 사이 그 가을쯤에 삽목을 하게 되면은 거의 99% 이상 다 삽니다. 아무데나 쿡쿡 꽂아놔도. 그리고 잘라서 바로 쿡 꽂아도 살아요. 봄에는 바로 잘라서 이걸 심으면 무를 수도 있거든요. 요걸 한 3, 4일 자른 부분 말린 뒤에 심어야 되는데요. 가을에는 거의 다 잘 살더라고요. 색깔별로 하나씩만 사가지고 번식을 시키는 게 훨씬 적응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팔레트 화분을 만들면서 여기에다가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을 다 심으려고 한꺼번에 왕창 샀거든요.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또 두두두두두 떨어지네요. 이건 다 삽목한 거예요. 다시 떨어진 거, 이런 거.
지금 살지 안 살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겨울이라 물도 함부로 못 주고 있어요. 겨울에는 물을 주면 성장을 안 하는 상태에서는 물이 잘 안 마르거든요. 그러면 또 잘 물러요. 오늘은 게발선인장, 가재발선인장 안 죽이고 잘 살리는 법, 그 다음에 빨리 두 배로 키우는 법, 그 다음에 여러가지 꽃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장점, 요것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